네, 김고려 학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 지냈어요?
아, 잘 지냈어요.
어, 뭐 하고 있었어요?
아, 저 선생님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정말요? 어, 그렇구나. 오늘 뭐 공부하고 싶은지 한번 골라볼까요? 지금 여기 화면 보이나요?
아, 저는 리딩게이트 하고 싶어요.
아, 그래요? 그럼 리딩게이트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laughs>
지금 태블릿 들어왔나요?
아, 들어왔어요.
아, 네.
여기에 책이 할로윈 호스 책이 있는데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네. 네, 잘 들어왔나요? 네. 잠깐 첫 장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네, 여기 이 첫 장 이해가 잘 되나요? 아, tomorrow요? Tomorrow는 제가 여기, 아이고, 잠깐만요. 좀 멈추고, 네. Tomorrow는 무슨 뜻이냐면 제가 주석을 해줄게요. Tomorrow 이거 말하는 거죠? 이거는 내일이라는 뜻이에요. 내일. 네, tomorrow는 내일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tomorrow is Halloween은 내일은 할로윈이에요 라는 뜻입니다. 알겠나요? 네. Tomorrow 무슨 뜻인지 모르겠으면 필기를 좀 해볼까요? Tomorrow는 내일. 좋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렇게 해서 리딩 책 다 읽어봤어요. 네, 어땠나요? 오늘 수업 재밌었나요?
오늘 굉장히 재밌었어요.
아, 네, 그리고 고려학생 화가가 되고 싶다는 장래희망 정말 잘 들었고요. 고려대학교에도 디자인 조형학과 있으니까 진로 한번 잘 생각해보고 대학도 한번 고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다른 질문사항이나 그런 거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네, 그럼 오늘 고려학생이 여기 영어책 발음해서 읽는 거 좀 어려워했잖아요. 네, 여기 보이는 이 재생 버튼, 여기 재생 버튼 보이죠? 이거 누르면 원어민 발음도 들어볼 수 있으니까 원어민 발음 들어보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소리내서 읽어보는 거를 제가 숙제로 내줄게요. 그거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그러면 오늘 수업 마치기 전에 사진 한번 찍을게요. 네, 뿌이, 자, 뿌이 할까요?
네, 좋아요.
네, 뿌이.
네, 아, 좋습니다. 그럼 저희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 마치는 걸로 하고요. 수업 마치는 걸로 하고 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보도록 해요. 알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나가도 돼요. 안녕.